일단 저부터 해볼게요, 여러분들. 오펜무가 뭐예요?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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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자, 뭐, 음, 문제, 주제, 아, 어, 주제, 주제, 워크 use map. 그리고 문제는, 어, 됐어. 어떻습니까? 괜찮죠, 여러분들? 어, 맞췄네, 바로? 어. 이야, 근사한데. 그 다음 파랑님이 내세요. 맞출게요, 제가. 영화 제목? 어, 영화 제목. 뭐지? 영화 제목? 저 채팅창 안 보고 할게요, 여러분들. 뭐야? 또 보라님, 살짝 상태 안 좋은데? 서버, 서버 상태? 아, 이게 딱딱딱 진행이 돼야 되는데, 지금 드랍돼가지고 좀 아쉽네요, 여러분들. 음. 어? 쌍기역, 쌍기역, 지읒. 쌍기역, 쌍기역, 지읒? 기역, 디귿? 음. 아, 끝까지, 와, 아! 저걸 맞췄어? 와, 저분 대단하신데? 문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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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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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주제. 어, 했다, 했다, 했다. 외국 영화예요, 여러분들. 이분들 영화에 좀 자신이 있나? 어? 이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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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응? 이런 게 있어? 에이아이, 아! 이분들 지략가네. 나는 이응이 내겨가지고 막 헷갈렸는데? 대단하신데? 속담? 음. 속담. 오, 채팅창 뭐야? 다 맞추네? 나만 몰란 거야, 이거? 원수. 따지! 좋았어! 이거지, 좋았어! 이거거든. 어. 자, 주제는, 어, 만화, 아, 고전 만화. 음, 그리고 문제는, 고전 만화, 여러분들. 고전 만화. 음. 어? 이걸 모른다고? 어, 내 시대의 사람이, 어, 일단은, 첫 번째 글자가, 글자는 탱이에요, 탱. 탱.
네. 어, 어, 맞지. 탱 나오는 순간 바로 맞추셨네. 역시. 해보세요. 음. 스피드 퀴즈? 사자성어? 사자성어. 음. 다다익선. 제발! 좋았어. 어, 잠깐만. 내가 일 등 하면 내가 원하는 맵 하나? 음. 주제는 다양하게 가야 돼. 다양하게. 나라, 이름, 문제. 됐어. 음. 이거 힘들 거야, 아마. 어. 어? 뭐야? 이거를? 나름 그래도 자음이 많아가지고 좀 헷갈릴 것 같은데? 이걸 바로 아셨네? 대단하신데? 이거 한 사람이 다섯 문제 맞추면 끝이에요, 여러분들. 주제, 어, 워크 유즈맵? 어, 자신 있어, 이거. 음. 뭘까? 뭔가 좀 기나? 어? 이게 뭐지? 리을, 지읒, 디귿? 아레나? 어, 아레나 같다, 이거 왠지. 아, 아, 레전드, 아레, 아, 레전드. 저는 못 들어봤는데, 저런 use map이 있네요, 여러분들. 아, 이게 있, 있었어요? 어. 음. 자, 해보세요, 이제. 음료? 어, 음료. 음료 좋지. 목말라, 지금 목말라. 음료. <laughs> 어, 어. <laughs> 뭐야? 아, 포카리 스웨트? 바로 맞추네. 미리 치고 있었다고? 아, 진짜로? 대기샷? 이런 거 있지. 예상, 예상샷. 신기하네. 어? 애니메이션? 애니메이션, 여러분들. 음? 뭐지? 티읕, 이응, 리을, 이응? 어? 안 돼. 난 지금 채팅창 볼 수가 없어. 뭐지, 근데? 섀도우? 음...
여러분도 아세요, 근데 이거? 로로 시작, 아, 아, 소다 톨라인. 아, 소다 톨라인. 오, 우왕구님은 바로 맞추시네. 최호걸님하고. 저분 잘하시네, 저분들. 아, 소다 톨라인. 음. 나루토? 나 알아. 나 박사야, 나루토. 어, 아니, 석사야, 석사. 다 알아. 인물들 다 알아. 어? 이타치. 뭐야? 설마, 이응, 티읕, 치, 이거 아니겠죠, 여러분들? 아, 이게 아니고, 자음 말고 다 써야 됩니다. 다. 음. 그냥, 그냥 쓰면 자음으로 알아서 돼, 알아서 돼요. 어. 자음을 알아서 됩니다. 그 다음 파랑님 문제 내는데, 어떤 문제 냈지? 주제 뭐죠, 파랑님? 어, 속담! 이분은 속담 좀 좋아하시나 보다. 음. 속담. 어? 어. 속담 뭐 있지? 근데 속담이 오히려 쉬워요, 이게. 길어가지고, 어? 수박 겉핥기. 아, 대기 차트 어, 음. 이게 띄어쓰기가 여러분들, 이게 막 이상하게 띄어쓰기 된 거예요, 여러분들. 뭐지? 기역, 기역, 이응? 지금 기역, 기역만 보고선 도저히 알 수가 없는데? 아. <coughs> 아, 지금 나의 무지함에 지금 이거 좀 답답함을 호소하게 되는데? 음. 어렵다. 너무 문제가 조금 이제 좀 매니아, 어, 어, 그쪽 같아요. 나는, 난 모르겠어. 난 모르겠어. 어? 아, 개, 아, 아, 아. <clears throat> 어, 그래, 벌어가지고, 맞지. 음. 이렇게 없으면 일 분 지나면은 여러분들, 이렇게, 그, 패스됩니다. 다음으로. 내보세요, 한번. 속담, 아니, 이렇게. 주제, 어, 속담이라고? 속담? 또 속담인가? 좀 쉬운 거 하겠지? 어? 수박 겉핥기. 아, 아니야. 수박, 수, 수박. 아니야, 이거, 겉, 하, 할, 아니, 아니, 할, 아, 할, 할트, 할트, 할, 할트, 할트, 아, 할, 아, 리얼 티읕 이거, 아, 학기로 했어, 학기로. 아, 이거, 아, 손가락 이거. 가슴이 아프구만. 할, 할, 아, 이게, 마트에 있는 것? 어. 우리 집 앞에 마트 있어요, 여러분들. 나 다 알아, 이거. 나 괴물이에요, 이거. 다 알아요. 어? 카트. 어?
마, 마른데? 음. 좀 빠르구만. 음. 좀 대형마트 그런데 카트 있죠, 여러분들. 이분은 어떤 문제일까? 궁금한데. 배달이, 아, 그 배달 어플. 그거, 그거죠, 여러분들. 배달 어플. 혹시 뭐, 뭐 체인점 이름인가? 음. 아니면 설마 주제를 배달 어플로 하고, 어? 어, 뭐야. 아, 티바, 티바두마, 저, 저런 게 있어요, 여러분들? 나 처음 들었어요, 여러분들. 호식인 들어봤는데. 티바도 있어? 아, 나 배고파. 하지마, 하지마, 여러분들. 하지마. 경고, 경고, 경고. 배고파요. 아, 맛있어요? 아이스크림? 맛있지, 여러분들. 지금은 겨울이어가지고 이시려워요. 하지만 여름이 되면은 안 찾는 사람 없어. 이거 다 알아. 아, 입에 침 고이네. 어? 뭐야? 이런 아이스크림도 있어? 나 겨울 되면 아이스크림 나 많이 찾는데? 이건 모르겠네? 어, 마지막에 티귿이라고, 티귿이라고? 야! 아! 앱솔루, 앱솔루, 앱솔루트인가? 이거 있는데? 아, 엑설, 엑설런트, 앱솔루트, 야, 그거지. 그 뭐지? 보드칸가? 아닌데? 그거, 그, 그 술. 아, 앱솔루트 아니고 이거, 아, 아닌데, 이거. 가슴이 아프구만. 나이를 먹으니까 술을 찾게 되네요. 어, 과자? 과자 좋아해, 나도. 어? 허니 버터칩. 이거지? 좋았어. 음. 바로 맞췄죠, 여러분들. 잠깐만, 근데 초록님은 네, 네 문제 맞췄네. 자, 주제. 어, 주제는 여러분들 슬슬 난이도 올릴 겁니다. 편의점에서 파는 것. 문제. 됐어. 해봐, 한번. 어? 허리! 이걸, 어? 뭐야? 아, 주황님 이겼네? 축하드립니다. 어, 와, 허리보 젤리. 이거 어려웠는데. 나름 그래도. 이분들, 어? 어, 이렇게 하면은 일 등이 돈 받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나가주면 돼요. 어떻게? 안녕. 나가시면 돼요. 나가시면 이렇게 다, 어, 내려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어. 이게 나가지는 거예요. 귀엽죠, 되게. 여러분들 귀엽죠, 이거. 안녕.